게스트에게 달려 있습니다. 기본 상금 칠백만 원으로 출발을 하고요. 게스트가 알고 맞히든 찍어 맞히든 맞히기만 하면 백만 원씩 여러분의 우승 상금이 늘어납니다. 그리고 그 우승 상금 중에 무려 백만 원은 단 한 명의 위너에게 몰아드리고 있습니다. 지난주에는 푸티님이 받아가셨었죠. 자, 혹시 몰라요. 오늘은 내가 백만 원의 주인공이 될 수도 있습니다. 상품, 상금 받고 싶다? 그러면 지금 바로 꿀잼 퀴즈방 검색하셔서 앱 다운받아 설치만 하시면 됩니다. 아주 쉬우니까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여기서 꿀잼러 분들과 간단하게 인사 좀 나눠보겠습니다. 꿀하이! 네. 경석이 삼촌 사랑해요. 이민세님. 아, 아주 어린 시청자들도 함께 해주셨고요. 시대인님 아직도 안 벗으셨어요. 아, 우리 저 모바일 예, 예, 선토크 때 있었던 분이시네. 이거 입고 끝까지 합니다. 자, 클로이 예, 로이님 잘한드 아 하신 분. 예, 이 시대에 참 희극인. 아이고, 고맙습니다. 자, 세 분께 부활 찬스죠. 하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하시고. 자, 이제 우주 특집에 맞는 손님을 불러볼 차례입니다. 요즘 우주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그룹이죠. 오늘의 게스트입니다. 우주 대스타 우주소녀 보나 수빈 씨. 후후.
둘, 셋, 우주라이.
우주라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소녀 보나.
수빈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자, 조금 더 가까이 오셔도 되고요.
네. 네.
자, 저희가 그 제작진들이 살펴보니까 수빈 씨가 평소에도 저희 꿀잼 퀴즈방 많이 참여한다고 들었어요.
네. 네, 저는 이 방송을 제 친구들을 통해서 먼저 접했는데 제 또래 사이에서 굉장히 유행이에요, 지금 이 퀴즈방이.
어. 아호, 어호.
그래서 저도 오늘 꼭 좋은 결과를 얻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야, 아니 그럼 평소에 해보셨으면 혹시 우승해본 적 있어요?
아쉽게도 한 번도 없어요, 아직까지는.
오늘, <laughs>
네, 오늘이 됐으면 좋겠네요.
아, 오늘. 오늘 하려고.
오늘, 네.
네.
<laughs> 자, 그래서 아직까지 사실 게스트 중에 한 분도 우승을 못해서 여기 저희가 직접 드려요, 게스트분들은.
어? 아, 진짜요?
예, 꼭 좀 타가시기 바랍니다.
아, 네.
아,
네.
화이팅!
감사합니다.
자, 자, 오늘.